오가는 이들이 뜸해진 시각에도 덩그러니 홀로 남아 힘겹게 밤을 지키고 있는 녀석. 점점 더 날씨는 추워지는데 녀석을 이대로 계속 둘 수는 없다. 긴급 구조 결정. 안전한 구조 계획을 세우고 동물 구조팀과 함께 구조를 진행하기로 했다. 그런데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늘 있던 그곳에 백구가 보이질 않는다. 지난 일주일 동안 단 한 번도 이곳을 벗어나 본 적이 없었다는데 대체 어디로 왜 갑자기 사라져버린 것일까?
오늘 백구가 어디 갔어요?
아, 오늘 백구가 출근하니까 사라졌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오셔가지고 구조하려고 하시다가 이쪽으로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요?
이쪽 찻길 건너로 도망갔다고 하더라고요.
놀란 녀석이 이 찻길을 건너 어딘가로 도망가 버렸다는 것. 한시라도 빨리 녀석을 찾아야만 한다. 백구가 사라진 마지막 지점을 중심으로 네 개 구역을 나누고 그렇게 팀을 나눠 사라진 백구의 행방을 찾아보기로 했다.
사장님, 혹시 백구 한 마리 지나다니는 거 보신 적 없으세요?
어, 못 봤는데요?
혹시 이렇게 생긴 애 못 보셨어요?
녀석을 봤다는 사람도 없고 단서도 없는 상황. 마지막 목격자를 찾기 위해 백방으로 수소문해봤지만 결국 아무런 실마리도 찾을 수 없었는데 백구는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일까? 답답한 시간만 흐르던 그때 녀석이 사라진 지점과 그리 멀리 떨어지지 않은 아파트에서 백구를 봤다는 목격자가 나타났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웅크리고 이렇게 앉아서 자고 있었거든요.
아, 여기 가까이에서요?
네네.
이곳에 백구가 있었다? 그리고 이어지는 또 다른 목격자의 증언.
이렇게 아침에 저 산책 나간다고. 그러면 꼭 네. 따로 들어오더라고.
열흘 전부터 갑자기 나타나 산책 나온 한 아주머니를 따라다닌다는 백구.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오늘도 만나고 왔는데.
아, 그래요?
응.
어머니, 그 몇 시쯤 산책을 하세요, 아침에?
아, 아침에?
네.
오늘 일곱 시에 나와요. 근데 떠들기 치고는 털이 깔끔해요.
그래요?
안쓰러운 마음에 먹을 걸 몇 번 챙겨줬더니 아주머니를 조금씩 따르기 시작했다는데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나타난다는 그 녀석. 과연 우리가 찾는 백구가 맞을까? 다음 날 새벽 다시 찾은 아파트. 혹시 어딘가에서 녀석이 추위에 떨고 있진 않을까 걱정돼 아파트 단지 안을 돌며 구석구석 살펴보는데 그러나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백구. 이른 시간 늘 산책 나가신다는 아주머니를 뒤따라가 보기로 했다. 일단 멀리서 지켜보기로 한 제작진. 과연 백구가 나타날까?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하얀 개 한 마리.
너 여기서 잤어?
좀 더 밝은 곳에서 보니 좀 마르긴 했어도 우리가 찾던 그 백구가 맞는 것 같다. 안전한 구조를 위해 서둘러 구조팀원들을 아파트 건물 안에 배치, 건물 안으로 유인해 포획하기로 했는데 과연 경계심 많은 백구가 이 안까지 따라 들어와 줄 것인지.
아파트 쪽으로 갈게요.
삼 주 전 사람들의 구조 손길에 놀라 도망간 뒤 정처 없이 떠돌며 하루하루 고단한 삶을 이어왔을 녀석. 이제는 그만 힘들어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간절한 바람을 담아 먼저 아파트 안으로 들어오는 아주머니. 그런데 녀석 따라 들어오질 않는다. 그런데 잠시 후 마저 계단을 올라가는 녀석. 드디어 아주머니를 따라 조심스럽게 아파트 안으로 들어서는데 녀석이 완전히 들어간 것을 확인한 뒤 재빨리 입구에 있는 문을 닫아 퇴로를 차단하는 구조팀. 놀란 녀석이 흥분해 이리저리 날뛰기 시작하는데 이번엔 계단으로 도망가려는 녀석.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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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도망갈 곳이 없자 강한 저항이 이어진다.
심장이 떨려서 혼났네.
그물로 녀석을 움직이지 못하게 한 뒤 안정을 되찾을 때까지 기다려보기로 했다.
맞다. 도망가야 돼. 맞네. 어, 맞네.
가까이서 보니 코의 색깔하며 생김새까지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맨 그 백구가 확실했다. 지난 한 달 동안 모두를 노심초사 애태우게 한 녀석. 일단 드디어 구조에는 성공.